우리는 모두 나이 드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10대 때는 빨리 어른이 되고 싶어 하지만 20대가 지나면 내 나이가 몇 살인지조차 가물거리죠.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줄어들고 예전처럼 재빠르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허약해진다고 생각하기에 더 이상 생일이 반갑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정말 나이가 드는 것에 단점만 있을까요? 해당 자료는 자기 자신이 생각하는 행복 지수를 나이대별로 나타낸 것입니다. 충격적이게도 50대 후반부터 80대 중반까지 행복 지수는 계속 상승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이 더 행복하다고 느낀다는 거죠. 지금 보시는 그래프도 마찬가지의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분노와 같은 부정정서를 덜 경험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노인들의 행복도가 높을까요? 노인들은 지금까지 쌓은 경험을 통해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나 관계를 쉽게 파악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하죠. 어릴 때는 싫은 사람과 좋은 사람을 함께 만나야 했다면 나이가 들어서는 자신이 편안하다고 느끼는 관계에만 정성을 쏟을 수 있습니다. 또한 노인들은 행복감과 같은 긍정적 자극에 더 주의를 집중하고 좋은 것을 더 많이 기억합니다. 부정적인 것들에 별로 신경을 쓰지 않게 되는 거죠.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정보 축적에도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미래에 AI가 나오든 기후위기가 닥치든 본인들에게는 큰 상관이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제 노화에 대한 거부감이 좀 옅어지시나요? 아직도 싫다고요? 그래도 기억하세요. 노인이 된 당신은 지금보다 더 현명하고 행복한 사람일 거예요.